잠시만요.
우리 선생님들이 혹시 마리 앙투아네트 들어보셨어요? 마리 앙투아네트 만나잖아요. 파리로 시집가죠. 파리로 시집갔는데 그 시집가게 된 동기가 있어요. 왜냐면 갑자기 사촌 오빠들이 전쟁을 쳐들어왔어요. 그랬을 때 마리아 테레지아는요, 좀 강한 나라랑 손을 잡을 수 있잖아요. 큰 나라랑. 자, 그런데 사실 그때까지만 해도 프랑스랑 오스트리아는요, 이백 년 전쟁 중이었습니다. 그랬는데 갑자기 오빠들이 쳐들어온다. 그러니까 마리아 테레지아는요, 아, 이거 어떡하지? 프랑스가 가장 대국인데 이 프랑스랑 손을 잡지 않으면 우리 그래서 시집을 보냅니다. 천칠백오십일 년에 중국 북경에서 이제 가지고 옵니다. 그래서 마리아 테레지아는요, 여기서 두 사람을 중국으로 보내요. 보낸 다음에 그러고 나서 이거 만드는 작업을 해보라고 해서 교육원에 나서 그러면서 후손들에게 그대로 넘길 수 있도록 가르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습니다. 지금 선생님들이 이쪽으로 보시면 마리아 테레지아의 남편입니다. 이 사람은 정치적으로는 아무런 역할을 하지 않습니다. 그러나 오스트리아를 과학적으로 굉장히 많이 도움이고요. 저희가 나중에 버스로 지나가면서 자연사 박물관에 영 점 영삼 초만에 지나갈 겁니다. 그 자연사 박물관에도 생시작이기도 합니다. 어, 아주 그래서 여기서 마리 루이제 공주랑 결혼합니다. 결혼했더니 짜자잔 짠 아들이 쑥하니 태어나죠. 나폴레옹 좋아서 입 찢어졌죠. 그러나 이게 세 살이 되기 전에 천팔백십삼 년 라이프치히라는 곳에서 나폴레옹은 잡힙니다. 그리고 유배지를 떠나게 되고요. 그랬더니 여기 있던 장관이 자기 딸을 아주 큰 장군들의 시집을 와서 보내버립니다. 왜? 자기 딸을 당신의 사형이니까 그죠? 보내버리죠. 그러니 얘만 생뚱맞게 여기다 취직을 하네요. 어, 손이 들어가면 안 돼. 손이 들어가면 안 돼. 네. 딱 보시면은요, 보면 지금 몇 년 몇 월 며칠 기록되어 있다고 되어 있는데요. 이건 다 왕실의 자녀들의 그림입니다. 그림은 너무 예쁘잖아요. 그렇죠? 그 당시만 해도 대나무를 만들어서 그치? 우리 선생님들 딱 봤거든요. 지금 왼쪽에 있는 어, 마리 앙투아네트의 어, 좋아하는 그 카페. 자, 이거는 조금만 좀 안쪽으로 조금만 더 들어와 주시고요. 그리고 중간에 있는 좀 꺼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지금 보시면 여기 건물을 보시는데요. 계속 거울을 보시면 거울, 거울 보시는 거 보이세요? 네, 길을 조금 터드릴게요. 어, 저 뒤쪽으로 보셔도 우리가 개인전에서 거울, 우리 선생님들이 지금 보시는 많은 거울들은요, 어, 삼백 년대, 오백팔십, 성인 시대예요. 선생님들이 지금 보시는 거울, 자, 유럽에는 거울의 방이 있어요. 들어보셨죠? 진짜 잘 돼요.
빨간색 미디어가.
같은 나무가 있다 보니까 이게 빨리 세워요. 그죠? 왜 지그재그 선생님 주방을 정리해드리고요. 이 사람 머리 그죠? 이 사람 머리 하면 자, 옆으로 시간이 지나다 보니 그리고 유럽에서 성소수자가 생기기 시작했어요. 성소수자 생기면 어떻게 돼요? 땅 뺏기죠. 안 뺏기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지들끼리 결혼해야지. 죽이면 안 되고. 지들끼리 결혼해. 자, 그러다 보니 큰 침상이 하나 나온 거예요. 이게 유전자에서 보면 선생님들이 턱이 맞아요. 턱이 주걱 옆에 나오는 거. 지금 보시면 주걱 옆에 턱이 있죠? 자, 그래서 합스부르크 가문의 음식은 다 맛이 없어요. 왜? 턱이 안 맞으니. 부드러운 음식을 먹어야 돼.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도 지금 다니는 모든 곳에 음식이 맛이 없는 거예요. 이해를 하셔야 돼요. 진짜 맛이 없어요. 지었는데요. 빨리 지고 빨리 일어나야 그래서 하게 된 시간을 철저히 그걸로 이제 매트러스가 돼 있어서 그래서 이 침대 이름을 스카라베라고 합니다. 디귿자로 되어 있는데요. 금사로 수를 넣고 다이아몬드, 진주, 루비로 장식이 잔뜩 되어져 있는 이 침대는 올해로 삼백 년이 넘었습니다. 삼백십 년이 되었고요. 무너지기 일보 직전. 그래서 안쪽으로는 현재는 어, 진공으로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이 침대는 금방 조만간 더 이상 주, 그, 그 이렇게 오픈이 안 될 예정입니다. 조만간 다시 이렇게 들어갈 거고요. 수리를 할 예정입니다. 그러나 우리 선생님들은요, 원본을 보시는 아주 어, 멋진 시간을 가집니다. 우리 선생님들 필리핀 아시죠? 네. 필리핀은 여기 있던 필립 사 세가 가서 세운 나라가 필리핀입니다. 브라질 아시죠? 브라질은 마리아 테레지아의 둘째 딸 가서 세운 나라가 브라질이고요. 그 전 세대가 멕시코를 세우게 되고요. 그 전전 세대가 천사백삼십 년 뉴욕을 세우게 된 게 합스부르크입니다. 지금 현재 동유럽의 전체 지역과 오스트리아, 독일, 스위스, 그리고 이태리 북부 지역과 네덜란드 남부 지역까지 하여서 합스부르크 왕가는요, 지금부터 패망하기 약 백여 년 전까지만 해도요, 어, 인구는 팔천칠백만, 나라는 서른여덟 개 나라를 가지고 있었습니다. 그러나 그들은 육백사십오 년 동안 단 한 번도 어떤 나라든지 저렇게 앉아 있었던 거예요. 너무 예뻤대요. 여자애들이 막 면접 가서 아들을 확 집어던졌대. 그리고 공주님이 가져가서 저렇게 결혼해 주시죠. 그러다 보니 어, 이 방 쑥 나오시는 거예요. 선생님 많이 오른쪽에 있는 합스부르크 제가 좀 더 설명을 드리는 거고, 어제까지 있었는데 없어졌어요. 제가 지금은 안 돼. 왜요? 너무 많은 사람이 너무 빨리 죽잖아. 그래서 안 된다고 하고요. 총을 어떤 걸 쓰냐면 한 방당 쑤셔놓고 바로 쑤셔놓고.
안 찍고만 다니는 거지. 이런 유럽 쪽은 진짜 갈 길을 다니게 돼.